점심에는 밥을 먹고 걸어가는 소리를 들으며 햇살의 평화를 느낍니다. 그 여유를 함께 할 여긴 DKBS의 음악 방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주일의 중간, 주말로 가는 마지막 산. 수요일을 같이 넘기려고 찾아온 저는 음악 방송의 여정 아나운서 신수빈입니다. 앞으로 수요일 낮엔 나팅으로 찾아올 테니 기대 많이 해 주시고 앞에 있는 예원 피디님과 하나 엔지니어님의 캐니미도 기대 많이 해 주세요. 오늘 낮엔 낮에 듣기 좋은 노래들과 걷다가 들으면 신나는 곡들로 준비했으니 우리 같이 떠나 볼까요? Gotta say m k t o 의 클래식과 여자아이들의 세븐데이즈 듣고 오셨습니다. 사실 제가 노래를 선정할 때 고민을 좀 해요. 막 듣고 싶은 것을 넣는 게 아니라 한국분들이 길 가다가 그래도 오, 송곡 잘하네. 하는 반응을 기대하면서 후보군 노래들 중에서 깐깐하게 고르죠. 이런 저의 수그로움이 안타깝다고요? 그러면 얼른 DKBS의 인스타그램에서 사연과 신청곡을 써 주세요. 아무 생각 없이 강의 끝나고 걸어가는 길에서 내가 신청한 노래가 나오면 나도 모르게 신나지 않을까요? <laughs> 이제 여름이 끝나고 다가올 가을. 우리는 계절이 변하는 걸 몸소 느끼지만 세상엔 그 생경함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네 가지로 분류되는 제철 음식도 먹고, 때마다 맛이 다른 과일들도 먹고, 가끔 이런 계절의 변화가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럼 여름이 가는 소리에 귀 기울여 볼까요? thank Keep... どうした 갈수록 내려놓는 것이 어려운 것 같아요. 내려놓는다는 건 무언가를 들거나 업어서 버티고 있었다는 건데, 나에게 맞지 않는 옷, 꽉 끼는 신발, 관심 없는 얘기만 하는 친구, 그리고 완전히 놓긴 아깝지만 재미있진 않은 공부들. 애매한 것일수록 괴롭기만 한 것들을 안고 살다가, 방학된 한없이 놓고 살았네요. 그렇게 일정 확인하는 횟수가 줄고 마감 기한이 하나둘 없어지고 부지런했던 내가 점점 완전한 나로 돌아오는 느낌 그런 나날들로 방학을 보내다가 이제 다시 여러 가지를 붙잡아야 하는 때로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이젠 놓을 것들은 놓고 사는 게덜 괴로운 것 같아요. 하루라도 운동을 안 하면 하루가 망한 것 같고 생산적이게 살지 못한 것 같아서 자괴감이 들고 들었는데 이젠 그러려니 몸도 쉬어야겠거니 합니다. 물론 조금씩 살이 쪘지만요. 건강해야겠다는 강박을 놓고 나니 매일의 운동 규칙이 별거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강박처럼 지니고 있는 것들을 하나둘씩 놓아보는 건 어떨까요? 그런 꿈같은 상상을 하며 마지막 두곡 듣고 올게요. 헨리의 이채유. 오 마이걸의 한 발짝, 두 발짝. Baby, I'm falling. Head over here. Looking for ways to let you know just how I feel. I wish I was holding you by my side. I wouldn't change the things. Finally, it's real. I'm trying to hold back. You ought to know that you're the one that's on my mind. Falling too fast, deeply you can the colors of we i'm falling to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 저녁에도 음악방송이 이어지니까요. 색다른 라디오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라디오로 여러분들의 점심시간이 조금이라도 한계 오셨다면 저는 마음 놓고 잘수 있겠네요. <laughs> 그럼 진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다. 저녁에 또 만나요. 신수빈이었습니다. 진리와 봉사의 소리. 당국대학교 방송국 DKBS에서 67기 9월 수습국원 모집을 안내합니다. 모집 부서는 기술부, 아나운서부, 제작부, 총 세부서이며 기술부는 라디오 엔지니어링과 영상 편집을 아나운서부는 라디오 진행과 영상 출연을 제작부는 라디오 제작과 영상 기획을 담당합니다. 모집 기한은 9월 18일까지이며 더 자세한 사항은 DKBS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송에 열정을 가진 1, 2학년 재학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원 바랍니다.